안녕하세요. 라이더킴입니다. 새벽 6시 반 출근 전 동네 한 바퀴를 돌라고 조금 일찍 나왔습니다. 지난번 공원에서 불멍을 하고 출근을 했던 게 많이 인상 깊었습니다. 그 기분을 이어가 보고자 비슷한 시간에 나와봤습니다. 하지만 아, 기분 좋아라가 점심시간까지 조금 짧았습니다. 저 멀리 붉게 물든 하늘 참 예쁩니다. 일찍 일어나는 새가 피곤하지만 눈 호강으로 쌤쌤입니다. 청소차는 아까부터 친구 마냥 같이 다니고 있습니다. 한 번 더 만나면 다음에 사귀는 거다. 죄송합니다. 오늘의 힐링 장소는 물이 왕입니다요. 물왕저수지 또는 물왕호수입니다. 근래 비와 눈이 폭탄급으로 내려서 물이 철철 넘쳐 흐릅니다. 저수지가 만수였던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만수는 국민학교 때 친구 이름이 만수인데 죄송합니다. 물멍하기 좋은 곳을 찾아 달려봅니다. 개인적으로 이쪽에서 저쪽을 보는 view를 좋아합니다. 이유는 그냥 남자 마음 누가 알겠습니까? 살짝 물안개의 음산한 분위기를 맛보고 싶었는데 쾌청합니다. 입안에 미세먼지 맛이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앞이 딱 트여 넓고 시원스럽습니다. 너무 시원하면 감기 걸립니다. 미니 가스난로를 준비했습니다.
살짝 부는 바람에 난로가 켜지다 꺼집니다. 집채만한 몸뚱이로 바람을 맞고 난로 켜기에 성공합니다. 오랜만에 원소주 굿즈 테이블을 가져왔습니다. 난로를 올릴 생각은 아니었지만 올리니 그림이 살아납니다. 오늘의 커피는 태국 국민커피 카오숑 인스턴트 커피입니다. 커피 맛은요, 진합니다. 산미는 없고요. 그렇다고요. 커피만 먹기 심심할까봐 빵도 준비했습니다. 빵에는 딸기잼이 딱입니다. 잼을 치약처럼 짜먹을 수 있다니 좋은 세상입니다. 잼을 부족하지 않게 발라서 먹습니다. 부족하면 입에 그냥 짜주면 됩니다. 이렇게 호수 바로 옆에 앉고 싶었는데 집에 가기 전에 소원 성취합니다. 또 다른 소원 성취하도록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늘 감사드립니다. 살펴 들어가십시오.